이번 시간에는 정말 괜찮은 성경 찬송가 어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플레이 스토어에서 성경으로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다 번역 성경 찬송이란 어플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어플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이 어플을 이용하면 성경 찬송가 내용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고 성경의 내용을 음성으로 들을 수가 있고 찬송가를 고음질 음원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성경 찬송가 어플 중에서는 가장 좋은 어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어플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제 어플이 설치되었네요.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이제 어플이 실행되었습니다. 성경, 찬송, 부록, 설정 이런 메뉴가 있는데 성경 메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을 터치하고, 자, 이제 화면을 보니 메뉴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이 메뉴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계속 다음을 터치합니다. 다시 성경을 터치합니다. 자, 이제 성경 선택 메뉴가 보입니다. 필자는 마태복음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에서 5장 46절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자, 지금 마태복음의 내용이 보입니다. 그러면 화면 상단에 있는 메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 마태복음 성경의 이름을 클릭하면 성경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보입니다. 자, 성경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장을 선택하고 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위에 있는 개역 개정 이 메뉴는 성경의 번역본을 선택하는 메뉴입니다. 자, 여기를 터치하면 성경 개역 개정판, 개역 한글판, NIV, The New International Version. 자, 이것은 영어판 성경이죠. 만약에 동시 보기를 만약에 성경을 두 개를 동시에 보고 싶으면 동시 보기를 클릭한 다음에 자, 여기서 NIV를 선택하고 자, 이제 화면을 보면 If you love those who love you 이런 식으로 개역 개정판 그리고 NIV 영어판 성경이 동시에 보입니다. 자, 다시 설정을 원래대로 돌려놓겠습니다. 동시 보기에서 하나의 번역본 보기를 터치하면 됩니다. 그 다음 메뉴는 자, 마태복음 이 성경 이름 아래에 있는 두 개의 삼각형은 장 단위로 성경을 이동하는 메뉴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에 있는 이 스피커 모양의 아이콘은 성경의 음원에 대한 메뉴입니다. 자, 이 스피커 아이콘을 선택하니까 아래에 재생 버튼이 보입니다. 이 가운데에 있는 재생 버튼을 터치하면 마태복음 6장의 내용을 음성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6장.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자, 여기에 보면 오른쪽에 정도, 이것은 정상적인 보통 속도로 음성을 듣는 것이고, 속독은 좀 더 빠른 속도로 성경을 듣는 것입니다. 반복 메뉴는 이 6장에 대해서 반복해서 듣는 것이고, 연속은 6장, 7장, 8장 이렇게 다음 장의 내용을 계속해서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속 옆에 있는 아래를 향한 화살표는 다운로드, 음원을 다운로드하는 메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재생 아이콘을 터치하면 이 음원 파일은 다운로드 되지 않고 실시간 스트리밍 되어서 음성을 듣는 것인데, 인터넷이 안 되는 곳에서는 이 기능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운로드 기능을 이용해서 음원 파일을 다운로드 해두면 인터넷이 안 되는 곳에서도 성경을 음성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음원에 대한 설명은 마치고 그 다음에 네 번째에 있는 이 리본 모양의 아이콘은 노트 보기, 북마크 보기, 형광펜 보기 기능입니다. 다섯 번째에 있는 아이콘은 검색 메뉴입니다. 자, 성경의 내용을 입력하면, 자, 사랑이라는 단어를 입력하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사랑이란 단어가 들어간 그 본문의 내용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색 메뉴 옆에 있는 이 세 줄 모양의 아이콘은 설정 메뉴입니다. 맨 위에 있는 것은 색 반전. 자, 색을 변경할 수가 있고, 두 번째에 있는 것은 글자 크기 변경. 글자를 크게, 글자를 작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글자 크기 메뉴에서 뒤로 가기 버튼을 클릭해서 메뉴를 다시 없애고 음원 관리, 성경 찬송, DB 관리 이 메뉴가 있는데 여기에서 음원을 미리 이렇게 다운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찬송가의 음원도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이 동그란 모양의 회색 아이콘은 기능 아이콘인데 먼저 본문의 내용을 선택한 다음에 이 기능 아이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터치하면은 노트 쓰기, 북마크 추가, 형광펜 이런 기능들이 보입니다. 형광펜을 클릭하면 이렇게 이 본문의 내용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북마크를 추가하면 나중에 내가 읽었던 부분의 내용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트 쓰기를 클릭하면 나의 생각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을 할 때는 맨 오른쪽에 연필 아이콘을 터치하면 됩니다. 이전에 네 번째에 있었던 메뉴를 다시 보면 노트 보기, 북마크 보기, 형광펜 보기.
북마크 보기를 클릭했는데 이렇게 북마크 되어 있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설정한 노트 북마크 형광펜을 삭제하려면 그 본문을 터치하고 있으면 삭제 메뉴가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성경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찬송가 메뉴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아래에서 찬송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찬송 1장이 보입니다. 여기에 있는 메뉴는 찬송가에 있는 메뉴와 동일합니다. 여기에 있는 찬송가 음원은 고음질로 되어 있어서 듣기가 좋습니다. 성경 찬송가 어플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